하지 말라.
안녕하세요, 해피입니다. 저번 시간에는 섭주님 고용과 간단한 테스트를 진행했었죠. 섭주님의 레벨이 백구십 렙을 달성하고 장비도 홍린셋으로 교체를 해줬답니다.
나이스.
그 이후로 계속 연습을 하면서 섭주님의 컨트롤이 어느 정도 익숙해졌는데요. 우선 계속 경험치를 뺏어먹는
아니, 웬 떡이야 이게.
군다리 누나를 주막에 다시 넣어줬고 사냥 방법도 개선을 했는데요.
나가.
기존에는 대위덕의 돌풍으로 모은 다음 한 부대를 잡고 두 번째 부대를 잡을 때 두 번째 돌풍을 사용했었는데 이렇게 하니 몹들이 뭉치는 시간 동안 섭주님의 데미지가 분산돼서 쿨타임이 늘어나더라고요. 그래서 몹들이 뭉쳐지는 시간을 줄이기 위해 시작부터 돌풍으로 두 부대를 뭉쳐주고 그 다음에 섭주님으로 딜을 넣는 신박한 방법을 생각해냈지 뭐겠어요.
안 돼! 죽고 싶지 않아!
이렇게 하니 클리어 타임도 많이 줄어들고 몹들도 깔끔하게 잘 잡혀서 섭주님 육성이 좀 더 쉬워졌답니다.
좋다.
그렇게 섭주님을 육성한 끝에 드디어 이백십오 레벨을 달성했는데요. 풀베코셋으로 장비를 교체를 해줘서 힘 이전이 섭주님에게 들어가게 세팅을 해줬습니다. 힘 이전까지 받은 섭주님은 얼마나 강해졌을까요? 빙조의 대가리 정도는 그냥 깨버리는 개쩌는 모습. 그러면 이제 섭주님의 사냥터를 새로 찾아보지 않을 수 없겠죠. 바로 사냥터를 찾으러 가보겠습니다.
이렇게 섭주님 사냥터를 한번 돌아보는 시간을 가져봤는데요. 여러 곳을 돌아다녀 봤지만 개인적으론 강맹공이 괜찮더라고요. 다음 시간에는 사냥터를 옮겨서 강맹공을 사냥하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